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예, 오늘은 간단한 시황과 그 다음에 왜 연준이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을 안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지금 골드 가격이 계속 빠지고 있더라고요. 이걸 5분 차트로 볼게요. 지금 5분 차트로 보면 그때 9월 3일날 쭉 올라갔었죠. 고용지표가 안 좋아서. 근데 지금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지금 고용지표가 나쁘게 나왔지만 지금 연준이 걱정하는 건 뭐냐면 볼게요. 지금 유로존 같은 경우는 인플레가 심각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지금 테이퍼링 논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유럽 회의가 9일날 있을 예정인데 만약에 이날 테이퍼링을 한다라는 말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유로는 강유로가 되겠죠. 강유로가 된다는 소리는 지금 이 유로는 물가가 낮아지겠죠. 그쵸? 그렇지만 유로가 강유로가 된다는 소리는 반대로 미국은 약달러가 되겠죠. 약달러가 된다면 미국의 물가는 치솟겠죠. 가뜩이나 지금 임금 상승이라든지 인플레이션이 심각한데 이 환율 차이 때문에 물가가 올라간다면, 수입 물가가 올라간다면 미국한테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다시 금 가격으로 돌아갈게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지금 주변의 성장 수치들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미국의 성장이 세게 나오면 미국이 강달러가 되겠죠. 하지만 다른 나라의 성장이 세게 나온다면 뭐 유럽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경제지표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중국은 또 중국도 이제 발표가 되죠. 경제지표를 보면 유럽 같은 경우는 괜찮게 나왔죠. 저번 달에 비해서. 예. 저번 달에 비해서 괜찮게 나왔죠. 이게 왜 이렇게 나왔죠? 보여드릴게요. 통계 자료를 보여드리자면 지금 백신을 맞은 사람이에요. 지금 이 위에는 싹 다 유럽이죠. 근데 미국은 아직도 백신 접종률이 좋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백신 접종이 다 된다면 코로나는 정점을 찍고 내려올 것이고 미국의 경기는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백신 접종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늘지 않는다면 미국의 경기는 어떻게 될지 장담은 하진 못하겠죠. 다시 돌아갈게요.
지금 경제지표를 보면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예, 유로는. 그리고 또 인플레이션이, 중국의 인플레이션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표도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생산자 물가 지수도 잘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세계 공장의 허브죠, 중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지표를 잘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9일날 유럽중앙은행의 그 정책이, 통화 정책이 어떻게 될지 그거를 잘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예, 다시 차트로 돌아갈게요. 일단 먼저 금부터 다시 볼게요. 이때 보면 튀어 올랐던 원인은 고용지표가 매우 안 좋았죠. 그래서 유동성 공급은 계속 늘어날 것이라는 시장의 기대감에 금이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 내려가는 원인은 유동성 공급이 줄어드는 거 아닌가. 네, 그 말은 연내에 테이퍼링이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시장의 생각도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금이 내려가는 이유인 것 같고요. 시장에서 봤을 때요. 또 2년물만 볼게요. 2년물을 보면 2년물은 가장 민감하게 볼 수 있다라고 했죠. 연준의 스탠스를. 지금 보면 2년물도 3일날 고용지표가 발표한 이후로 쭉 올라가고 있죠. 예, 그만큼 유동성 공급이 줄어들면 연내에 테이퍼링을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우려도 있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있다라고 제가 설명했죠. 10년물 금리도 볼게요. 지금 10년물 금리를 보면 마찬가지죠. 예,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고, 예, 그리고 환율도 볼게요. 지금 달러 인덱스를 보면 달러 인덱스도 3일날 보면 고용지표가 안 나왔죠. 달러가 약세가 됐죠. 예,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원인도 유동성 공급이 줄어드는 거 아닌가, 그런 의구심에 지금 올라가고 있죠. 예. 다른 환율도 볼게요. 지금 원화도 보면, 원화도 지금 3일날 보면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 다음 엔화도 볼게요. 엔화도 마찬가지죠. 엔화도 3일날 고용지표가 안 좋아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위안도 마찬가지죠. 예, 지금 위안도 3일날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달러가 강세가 돼가고 있죠, 다시. 예. 그리고 다른 달러가 약세가 돼가고 있죠. 예. 이게 올라간다는 소리는 달러가 강세가 되고 그에 반해서 위안은 약세가 된다는 거잖아요. 예. 그쵸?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멕시코도 보면 3일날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예, 신흥국의 화폐를 보는 이유는 뭐라고 했죠? 신흥국의 화폐는 가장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환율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2년물 금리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터키를 보면 터키도 마찬가지죠. 예, 3일날 쭉 빠졌다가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림 보여주고 있고, 브라질도 볼게요. 브라질도 지금 보면 3일날 지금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림 보여주고 있죠. 어쨌든 환율을 보면 달러가 지금 강세가 돼가고 있어요. 확답하기에는 이르죠. 지금 며칠밖에 안 됐어요. 각종 경제지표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93도 아니에요. 달러가 그렇게까지 강세라고 말하기에는 모호한 수치죠. 그래서 지금 시장의 흐름은 달러가 다시 수요가 많아지고 있다. 그 점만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각종 경제지표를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유럽의 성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코로나 예방 접종이 미국이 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잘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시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제 생각을 나눠봤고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증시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지금 통계 자료가 있는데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9월 달에 보통의 경우 new high가 가장 적었어요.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저번에도 설명했지만 S&P 500이 new high를 쳤을 때, 마감했을 때 8월 달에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수익률이 별로 좋지 않았죠. 단기적으로, 그쵸? 단기적으로 별로 좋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위치는 우리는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9월달, 10월달에는 어느 정도 조정이 있을 거라고 전문가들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도 참고를 해볼 만 할 것 같고요. 또 보여드릴 자료가 있어요. 이거는 다우지수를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역대로 다우지수가 9월달, 10월달에 별로 좋지 않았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 자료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macro index인데요. Macro index에는 뭐가 있냐면 new home sales라든지, 그 다음에 뭐 장단기 금리차라든지, 그 다음에 뭐 트럭 판매라든지, 그 다음에 마진 debt라든지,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수치라든지, 그 다음에 PMI 지수라든지 그런 것들을 총망라한 건데요. 보면 이 수치가 0.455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보통 이럴 경우에는 수익률이 좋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데요. 결론만 얘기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추가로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금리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만 얘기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 세계 각국은 부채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근데 미국은 일본이랑 유럽처럼 왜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 안 할까요? 부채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일본 같은 경우는 2016년도 1월 말부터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을 했고요. 그리고 유럽은 지금 2014년도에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을 하고 2015년부터 양적 완화를 시작했죠. 3월부터. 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금리가 뭐냐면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예, 가령 예를 들어서 미국이 부채가 100억 달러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미국은 제로 금리잖아요. 0%일 때랑, 예, 마이너스 2%일 때랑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럼 100억 달러를 갖기 위해서는 제로 금리면 이자를 안 내고 갚는 거죠. 맞죠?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을 하면 마이너스 2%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돈을 갚을 때 돈을 받죠. 얼마를 받죠? 2억 달러만큼 받죠. 그러면 빚을 좀 더 빨리 갚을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미국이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을 안 할까요? 일본이랑 유럽은 진작에 하고 있는데요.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예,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중앙은행이 있고 그 다음에 시중은행이 있죠. 네. 이럴 때 중앙은행이 양적 완화를 해줘요. 그러면 현금을 주겠죠. 그쵸? 시중은행에다가. 그럼 이 현금으로 시중은행이 대출이 나가면 되겠죠. 뭐 개인한테나 기업한테. 근데 가령 시중은행은 경기가 안 좋으면 개인들한테, 기업들한테 대출이 안 나갑니다. 그럼 시중은행은 이 돈을 어디다 놓냐? 시중은행과 중앙은행 사이에 놓는 계좌가 있어요. 거기 계좌에다가 돈을 넣어놔요. 그러면 중앙은행은 대출하라고 돈 줬더니만 이 개인이나 기업한테, 실물 경제한테 안 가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한 거예요. 너네 이 계좌에다가 돈 넣으면 돈 내놔. 예. 그럼 시중은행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쨌든 중앙은행은 양적 완화를 하죠. 그러면 시중은행은 국채를 사는 겁니다. 국채를 하도 사니까 금리가 어떻게 되죠? 금리가 마이너스로 떨어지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만약에 금리가 마이너스로 떨어진다는 소리는 시중은행의 수익성이 약하게 되죠. 예대 마진이라고 하죠. 예대 마진이 뭐냐면 대출금리 마이너스 예금금리죠. 근데 대출금리가 마이너스예요. 예, 이렇게 된다면 예대 마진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시중은행이 수익성이 악화되겠죠. 악화된다는 소리는 대출이 위축되겠죠. 그러면 실물 경기 타격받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Fed가 지금 마이너스 금리를 지금 도입 안 하는데요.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도이체방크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도이체방크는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하고 나서부터 은행이 박살나고 있죠, 주가가. 또한 예, 독일 10년 수익률을 봐도 지금 쭉 내려가고 있죠. 또 일본 거도 보여드릴게요. 일본 10년 수익률도 지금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마이너스 금리를 도입하는 지금 나라들의 그 금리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마이너스 금리가 빚을 갚을 때는 이득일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실물 경기를 더 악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파월이 마이너스 금리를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지금 주식 계좌에 있는 현금 못 놀리고 계셔서 조바심 나시는 분들 꼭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시기일수록 꾹 참으시고 기회가 왔을 때 투자를 하시는 게 어떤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